유튜브에서 오터치를 검색해보세요. 오터치!
안녕하세요. 오감발달연구소장 김연숙입니다. 오늘은 신체 능력을 향상시켜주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하도록 해요. 제일 중요한 건 뭐겠어요? 아이가 마음껏 움직일 수 있는, 움직이지 않는 게 문제인 거지, 움직이는 것. 네, 병약한 아이들은 움직이지 않죠. 건강한 아이들은, 아이들이 특성상 그래요. 건강한 아이들이 꼬물꼬물이든 무엇인가 합니다. 무엇인가 크게 움직였느냐 작게 움직였느냐의 문제인 거죠. 근데 지금 오늘은 꼬물꼬물꼬물 움직이는 것도 많이 도와주는 것, 앉아서 꼬물꼬물 자기가 이렇게 만질 수 있는 것도 늘려주시지만, 또는 대근육, 그죠? 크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러한 발달을 돕는 것, 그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특히 대근육을 많이 움직일 수 있는 것이 어디죠? 집안보다는 놀이터겠죠. 놀이터를 많이 데리고 나가시는 것, 그리고 놀이터 기구들을 많이 타는 것. 근데 놀이기구를 그냥 타게끔 하지 마시고 조금 바른 자세를 탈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주시는 것. 놀이터에서 신체 능력을 향상시키지만 줄을 서고 친구들과 같이 놀 수 있는 것은 놀이터에서 뭘 또 기르는 거예요? 사회정서 발달. 그쵸? 그리고 표현하게끔 만드는 거, 의사소통. 친구야 나랑 같이 이거 할래? 친구야 너 이거 타고 있는데 나도 타고 싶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 언어 능력. 그러니까 총체적으로 있어요. 총체적으로 하나가 잘 발달되면 다 고른 발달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특히 대근육에 있어서는 놀이터 많이 데리고 가자. 그리고 주변에 공원이 있다면 산책 많이 하자. 그쵸? 움직이는 거잖아요. 대근육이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냥 걷기도 좋지만 공원 같은 데서 뛸 수 있는 곳은 좀 빠르게도 걷게 하시고 뛰게도 하시고, 이쪽 갔다 저쪽 갔다, 이런 것들이 아이의 신체 능력을 향상시켜주는 거죠. 그러면 또 그런 놀이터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뭐예요? 균형 잡을 수 있는 것들 있잖아요. 철봉에 매달리는 것, 균형 잡아서 평균대 걸어가는 거, 엄마 손 잡고 돌담 걸어가는 것, 이런 것들, 돌담 뛰어가는 것, 이런 것들이 큰 운동을, 대근육을 움직여주고요. 그리고 특히 걷기, 뛰기, 균형 잡기, 이런 것들은 대뇌를 발달, 특히 운동 감각, 운동을 관장하는 그런 뇌를 발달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어머니 뇌 발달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시잖아요. 햇빛 보면서 산책하는 것, 운동기구 활동하는 것, 그 운동기구 타면서 친구들과 친사회적인 행동하는 것, 친구야 나랑 같이 놀래? 이거 같이 한번 타볼까? 이런 이야기 모델링 보여주시는 것. 신체 능력도 길러주지만 언어 능력도 향상시켜주고 뭐예요? 사회정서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고요.
자, 오터치에서는 어떤 거예요? 나는 악어다! 나는 악어다로 대근육 운동 할 거예요. 그래서 악어, 앉아서 기어도 가보고 크게 입을 표현해 보기도 하고 악어다! 하고 나타나면 이쪽에서 저쪽으로 뛰어가 보기도 하고 그런 활동을 통해서 아이를 조금 더 많이 움직일 수 있게 만들거든요. 몸을 움직일 수 있게 하거든요. 오터치 오감발달 놀이에서 나는 악어다 경험해 보세요. 감사합니다.
엉김엉김 기어다니는 따닥따닥 나는 악어다. 큰 입 벌리고 먹이를 먹는 따닥따닥 나는 악어다. 엉김엉김 기어다니는 따닥따닥 나는 악어다. 늪지대를 지나갈 때는 따닥따닥 악어 조심해. 으악! 악어다!